안녕하세요. 한의사 박용환 원장입니다. 갑상선 암 절제술 이후에 몸에서 여러가지 증상이 나타나는데, 특히 생리를 안 하게 되고 갱년기 증상 같은 여러가지 증상들이 나타나서 고민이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암으로 인한 후유증으로 볼 수 있지 않습니까? 우리가 암세포가 있었을 때 그 암세포를 절제해서 떼낸다 하더라도 암세포를 만든 그 원인, 다시 말해서 암이 생겼던 그 원인 자체가 없어지진 않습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 수술의 한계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수술을 해서 암세포는 없앨 수는 있지만 그것을 만들었던 원인이 그 전에 면역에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특히 한의학에서는 이 면역에 관련된 것들을 훨씬 더 많이 보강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절제술을 인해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빠졌을 건데요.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되어서 몸에서 대사 기능이 떨어지고 한의학에서 양기 부족이라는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. 그럴 때 대사가 저하되고 그로 인해서 체중이 불어나고 몸에서 혈액순환이 안 되면서 지금 겪으시는 생리적인 문제까지도 함께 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암 후유증에 의한 것을 보강해주고 그래서 면역치료를 해주고, 두 번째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 대한 양기 부족 증상을 함께 해결해주는 한약치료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시면 지금 겪으시는 갱년기 증상이라든지 생리에 관한 문제들도 면역과 내 몸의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 의한 문제들에 의한 영향이 있으니까 그것까지 함께 해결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한의사 박용환 원장이었습니다.